안녕하세요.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조도방파제를 가려고 나왔어요. 저는 6시 반, 첫 배를 타기 위해서 한 5시 반 정도까지 왔는데
저도 이런 거 아니야?
32명이 되면 바로 배가 출발해버린다고 해서 제가 운 좋게도 31번째였습니다. 그래서 한 5시 40분쯤 배를 탄 것 같아요. 해도 안 뜨고 일단 너무 추워서 대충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오늘 저는 루어 ML대를 사용해서 메탈 40g짜리 삼치 메탈을 사왔어요. 열심히 채비를 해주고 랜턴이 없으면은 아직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첫 캐스팅을 해줍니다. 보이는 것보다 바람이 한 100배는 더 많이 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됐지만 걱정보다는 많은 기대감을 품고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. 물고기를 낚는 건지 바람이 나를 낚는 건지 구별이 안 갈 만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. 저는 바람 요정인가 봐요. 던지고 던지다가 해가 떴습니다. 입질이 너무 없길래 일반 루어대로 손맛 좀 보고 싶어서 일반 루어대 채비를 시작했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카드 채비가 막 그냥 다 꼬여버려요. 잡았다. 전갱이들이에요. 1타 3피. 와, 씨알이 진짜 좋아요. 후기들을 보면 생미끼를 써야 한다고 했는데 제가 혼자 생미끼도 잡고 삼치도 잡으려면 조금 역부족인 것 같아서 욕심을 버리고 메탈만 쓰기로 했었어요.
귀여워. 뭘까요? 술뱅이?
근데 새끼야, 너무 귀여워.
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낚시할 맛이 안 나요.
짠.
전갱이 파티 중이에요. 아까 그 옆에 조사님 기억하시나요? 낚시하고 있는데 대왕 삼치가 입장하셨습니다. 옆에 어머님은 문어도 잡고요. 와.
우와. 와. 엄청 크다. 아, 이거 찍어드려도 돼요?
에?
<laughs>
뭐 줄을 엉키고 나이 나네.
엄청 큰데?
메다급 나오겠나?
아, 이거 일단 나오셔요.
메다 나오겠네. 아?
일단 나오세요.
아이고, 뭐 이것이 뭐
아따 겁나 죽겠어.
엄청 크다.
겁나 죽겠어. 바다에서는 10대야. 바다에서는 10대야.
이야.
이야.
다른 사람 한 사람도 못 잡는데 지금. 어이. 어? 자네 인증은 해.
요거 회를 맛있는데.
어디?
아!
가보려면
어머 뭐야?
깨미, 아니 나도 캠 가왔어.
이제 좀 있으면 죽겠지.
밑에 놓인.
광주에서 오셨어요?
잡았다!
<laughs>
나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.
와.
저기 삼치 잡은 조사님께 유튜브에 올린다고 구독해달라고 했는데 해주셨을까요? 해주세요. 짠! 용치 놀래기? 알뱃나봐요. 배가 빵빵해요. 조심히 방생!
낚시를 하다 가다 오다 쭉 둘러봤는데 아까 그 조사님 빼고는 아무도 근데 못 잡으셨더라고요.
전갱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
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.
네, 얘는 씨알이 좋아요.
이렇게는 삼치를 못 잡겠다 싶었는데 옆에 조사님이 라이브 베이트로 낚싯대를 만들어 주셨어요.
안 갖고 와서 다음에 뽕돌을 건 낚싯대에 걸려서 보내줄 거예요. 보이시나요?
그래서 이렇게 생미끼를 흘러내려 보내고 전갱이를 잡기 시작했어요. 근데 바람은 아직도 안 멈추고 슬슬 춥고 피곤하고 졸리고 거지의 3요소를 다 겪고 있었어요. 12시 반 배가 있다 그래서 정리하고 돌아갑니다. 혹시 방파제에 궁금하신 점은 여기 연락처와 시간표 그리고 주의사항 등을 한번 참고해주세요. 저는 삼치 잡기 실패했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. 화이팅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